내가 미국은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영어가 많이 써 있으니 미국 시몬스에 온 느낌 너무 좋습니다. 오, 피디님 빨리 오세요, 빨리. 어, 뭐야? 와, 이게 평소에는 문이 닫혀 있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문이 열려 있어서 내부를 볼 수 있어. 안에 보면 침대가 엄청 많고, 이게 이천에서 바로 배송이 나가는 거다 보니까 딱 삼 일 안에 다 배송 간다고 합니다. 알앤디 센터입니다. 오, 여기도 굉장히 비밀스럽게 되어 있어요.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침대 내구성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보여주는데요. 일단 지금 저 침대 같은 경우는 평상형 프레임으로 되어 있죠. 침대에서 그냥 잠만 자는 게 아니라 뭐 티비를 보기도 하고 흔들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침대를 각 테스트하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서랍식 침대 같은 경우는 이 레일의 내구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레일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목물 내구성 시험기로 서랍 내구성을 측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리면 고가 라인 서랍형과 저가 라인 서랍형의 차이가 이 레일에 있어요. 정말 저렴한 제품들은 서랍의 레일이 어, 형편없습니다. 흔들림도 심하고요. 그래서 저렇게 레일 있는 제품들은 내구성이 어떤지를 보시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영상은 제가 아까 볼링공을 떨어뜨리는 걸 봤거든요. 이 장면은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 이걸 아신다면 최소 구십오 년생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광고가 구십오 년도에 나왔다고 합니다. 시몬스 같은 경우는 포켓 스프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스프링 자체가 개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옆에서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광고에서는 코끼리가 지나가기도 했고요. 어떤 광고에서는 저렇게 볼링핀이 떨어지면서 핀이 넘어지지 않는 부분을 보여줍니다. 바로 옆에 있는 침대 같은 경우는 침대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예요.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서 치면 침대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주 시원하게 스트라이크 되는 거죠. 그리고 보면 바로 옆에 옆 사람이 아무리 움직이더라도 이 뒤척임에 영향을 받게 되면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처음엔 몰라요. 계속해서 혼자 잤기 때문에 결혼을 할 때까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만약에 좀 예민한 스타일이고 작은 뒤척임에도 잘 깨고 작은 소리에도 잘 깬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시몬스의 강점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누워서 떼굴떼굴 굴러다니기도 하고 애들은 뛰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 내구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롤링 시험기를 통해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저 나무가 한 백 킬로그램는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백사십 킬로그램의 무게로 왔다 갔다 테스트를 십만 번 정도로 한다고 하는데 지금 벌써 육만 오천육백오십삼 계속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몬스에서 이 상황을 보여주는 이유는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 어, 침대의 프리미엄을 느끼게끔 해주기 위해서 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 저 옛날에 이런 거 되게 보고 싶었었는데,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시죠. 아, 이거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이건 조금 더 탄탄해. 오, 이거는 아주 탄탄해. 이거 확실히 허리를 받쳐주는 느낌을 원하는 사람들은 이런 하드한 형태를 하면 좋겠네. 오, 좋다. 이게 포켓 스프링, 아까 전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얘기하는 게 스프링이 하나씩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옆에서 아무리 눌러도 흔들리지 않는 거. 신기하다. 제가 한번 누워보니까요, 소프트하고 미디움하고 하드 이런 느낌인데 이 스프링 자체가 하드하고 소프트한 거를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도 가능하다 보니 역시 침대는 누워봐야 합니다. 나한테 맞는 침대는 무조건 누워봐야 합니다. 가시죠. 자, 일 급 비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짜잔! 가시죠. 한국 케이에스 규격에 맞춰 백 킬로그램의 무게로 팔만 번 두드리며 내구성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이런 걸 보니까 어, 한번 시몬스 써보고 싶습니다. 시몬스를 써볼 기회가 없었는데 아, 힘차게 누르죠? 이런 걸 보고 있어서 재밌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라돈 측정하는 곳인데 이거는 진짜 일반인 분들이 오셔가지고는 볼 수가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라돈 하면 얘기할 게 좀 많아요. 육 년 전에 라돈 사태라는 게 있었거든요. 뭐냐면 침대에서 라돈이 검출됐습니다. 그럼 그 라돈이 뭐냐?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근데 침대에서 우리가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여덟 시간을 잔다고 하면 거의 삼분의 일을 자게 되는 건데 라돈이 검출되면서 몸에 굉장히 해롭다는 게 있었고 이걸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인증받은 업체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몬스에서는 이 부분을 좀 강점을 내세우고 있어서 이 라돈, 어, 측정을 하고 있는 장면을 또 저희에게 보여주셔서, 어, 너무 신기하게 또 보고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어, 침대에서 냄새나요. 이거 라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라돈은 무색, 무취라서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서서히 축적된다고 보시면 돼서 이 라돈이라는 부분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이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은 난연 소재 관련된 내용을 들었는데요. 야, 이게 저는 마음이 확 와닿더라고요. 왜냐면 불이 났을 때 우리가 침대에 누워있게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특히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폼, 라텍스, 뭐 면, 폴리에스터 같은 가연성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불이 붙으면 굉장히 빨리 연소합니다. 특히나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이 내부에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공기순환이 쉽게 만들어져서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는데 이게 불을 빨리 붙게 하는 원인이 되거든요. 시몬스 침대는 국내 최초 유일하게 자체 생산 시스템을 통해 생산하는 모든 일반 가정용 전 제품을 대상으로 국제 표준 및 국내 표준 시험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불에 타지 않는 난연 기준을 만족시키는 매트리스를 출시해 관련 특허까지 취득했는데요. 이 특허를 공익을 위해 공개하며 소비자들이 보다 안전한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난연 소재에 대한 이해를 확실히 할 수 있었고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야 된다는 부분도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이제 침대를 생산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게 진짜 보고 싶었던 거예요. 어떻게 생산을 하냐? 내가 믿을 수가 없는데. 가시죠. 짜잔! 아, 동영상을 보는 곳인가 봐요. 시몬스 팩토리움에서 이렇게 스프링을 만들고 이 침대를 포장하고 검수하고 물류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곳인가 봐요. 어, 그런가요, 이사님?
아닙니다.
어, 어, 뭐 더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공개해볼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 뭐야? 와. 아, 이래서 비밀의 공간이구나. 와, 피디님 찍어주세요. 아, 침대를 직접 자체 생산을 하는 곳입니다. 와, 저는 이렇게 침대에 쌓여 있었던 거는 예전에 가구회사에 입사했을 때 신입사원 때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아예 모든 공정을 본 건 처음이에요. 지금 보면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너무 깨끗해요. 원래 일반적으로 공장이라고 하면 뭐 먼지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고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 김치 공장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딱 보이는 것마저도 깨끗해 보이고, 이건 제가 조금 이따가 시몬스 직원도 잘 들어가지 못한다는 공간에서 바닥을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자부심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이게 이 회사의 오너의 경영 마인드 자체가 내가 잠자는 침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좀 투명하게 보여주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을 물류 공정에 많이 녹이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까 바닥도 내가 손으로 딱 쓸어봤는데 먼지가 없고, 와, 이렇게 침대를 와, 만드는 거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지금 너무 재밌는데, 일단 여기가 천장이 엄청 높아. 구 미터 정도 되는데 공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시몬스의 마케팅을 얼마나 잘하는지, 침대 하면은 그냥 잠자는 곳, 그냥 가구 이 정도였는데 완전히 판을 바꿨어. 이 폰트부터가 내가 봤을 때 시몬스가 다시 태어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여기 보면 이런 잡지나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따가 구경 갈 거기에는 더 핫한 게 많다고 하니까 너무 재밌겠어. 제가 지금 온 곳은 전국 시몬스 중에서 가장 큰 매장에 와 있는데요. 그만큼 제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아, 너무 이쁜 모델을 보고 있어요. 지금 시몬스에서 신모델이 출시가 됐거든요. 매트리스 신모델 출시됐습니다. 기존의 스프링의 강도를 다섯 배 높인 바나듐이라는 소재의 스프링을 사용한 매트리스가 출시가 됐어요. 시몬스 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또 마케팅이나 좀 센스 있는 그런 부분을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 패턴에 대해서도 신모델은 이 패턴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출시한 시몬스 뷰티레스트 신제품의 경우 헤리티지를 담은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뷰티레스트 매트리스 원단을 재해석해 볼드한 스트라이프의 시그니처 패턴과 빅 플라워, 다이아몬드 등의 패턴을 조합했습니다. 어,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아요. 침대 커버를 씌우면 보이지 않을 부분인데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시몬스에서는 그만큼 내부도 신경을 쓴다 라고 그냥 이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 보러 가시면 오, 좋은데? 오, 괜찮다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신발 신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신발을 신으시면 뒤꿈치라던가 이 발에 감싸는 느낌을 못 느끼니까 신발을 편하게 벗고, 그리고 정자세로 누워 주셔야 이 침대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제가 온전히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겨울철에 패딩 입고 눕거나 하면 내 몸에 구스라던가 하나의 토퍼가 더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얇게 입고 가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오늘도 의상을 신경 안 쓴 것 같지만 일부러 이렇게 얇고 짧은 걸 입고 왔습니다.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우리 구독자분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오, 괜찮다 아니에요. 이렇게 딱 편하게 누워서 내 몸에 온전하게 한번 느껴보세요. 브랜드마다 다르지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신발 벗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어, 괜찮다 하시는데 허리 부분에 단단한 하드한 스프링이 들어가는 브랜드도 있고, 뭐 어깨 쪽, 아래쪽은 조금 더 소프트한 스프링이 들어갈 수 있어서 그렇게 되면 사실 이 침대를 온전하게 못 느낀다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정자세로 신발 벗고 누워보세요. 창피한 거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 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시몬스 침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이 침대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테스트를 거치는지 여러분들도 알게 되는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천에 있는 시몬스 테라스 같은 경우는 그냥 침대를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데이트 코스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핫도그를 먹었는데, 야, 여기 핫도그 맛집입니다. 그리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곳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혼수를 보시거나 아니면 침대를 보셔야 되거나 아니면 데이트 코스를 찾으시는 분들, 여기 한번 방문해 보시면 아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영상으로 그게 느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